요즘 아침마다 두유 한 팩씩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단백질 보충에 좋다고, 우유보다 속 편하다고, 건강에 좋다고 믿고 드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콩팥 기능이 조금이라도 약하신 분들, 이 두유 한 팩이 심장을 먼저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과장이 아닙니다. 단 사흘이었습니다. 칠십이 세 박영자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박 어르신은 특별한 지병이 없다고 생각하셨습니다. 소변도 잘 나오고 허리도 안 아팠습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두유를 드셨습니다. 첫째 날 아무 일 없었습니다. 둘째 날 조금 피곤했지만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셋째 날 아침 두유를 마시고 잠시 앉아 있다가 가슴이 덜컥 내려앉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숨이 막히고 식은땀이 났습니다. 왜 이러지? 그 순간 몸에 힘이 빠졌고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응급실로 실려갔습니다. 심장검사 결과 부정맥 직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콩팥 검사에서는 큰 이상이 없었습니다. 아프지도 않았고 신호도 없었습니다. 그럼 왜 심장이 먼저 무너졌을까요? 이유는 두유 때문이 아닙니다. 두유 속 칼륨 때문입니다. 콩팥은 칼륨을 걸러 몸 밖으로 내보내는 필터입니다. 그런데 이 필터가 약해지면 칼륨이 몸 안에 쌓입니다. 조용히 아무 증상 없이 계속 쌓입니다. 콩팥은 끝까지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심장은 다릅니다. 칼륨이 쌓이는 순간 어, 심장의 전기 신호가 먼저 흔들립니다. 그래서 가슴이 두근거리고 숨이 막히고 갑자기 힘이 빠집니다. 더 무서운 건 이 상태를 본인이 모른다는 겁니다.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보면 시니어 열 명 중 일곱 명은 콩팥 기능 저하를 모른 채 지내고 있습니다. 아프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상태에서 아침 공복에 두유 한 팩, 이게 심장을 직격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딱 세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왜 두유가 콩팥보다 먼저 심장을 때리는지. 둘째, 특히 위험한 시간대와 조합은 무엇인지. 셋째, 그럼에도 지금 당장 피해야 할 것과 허용되는 선은 어디까지인지, 이건 나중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 안 바꾸면 바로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심장을 지키는 기준이 확실해질 겁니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왜 두유가 심장을 먼저 무너뜨릴까요? 먼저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최근 이런 증상 있으셨나요? 가만히 앉아 있는데 갑자기 가슴이 쿵쾅거립니다. 숨이 막히는 느낌이 듭니다. 이유 없이 숨쉬기가 힘듭니다. 손과 발이 저립니다. 아침에 특히 심합니다. 온몸에 힘이 빠집니다. 계단 오르기가 버겁습니다. 이 증상들 나이 탓이라고 넘기셨죠? 아닙니다. 이건 심장이 보내는 명확한 경고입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나요? 콩팥은 아무 증상이 없습니다. 등도 안 아프고 소변도 잘 나옵니다. 그런데 왜 심장만 먼저 문제가 생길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콩팥은 혈액을 거르는 필터입니다. 혈액 속 칼륨을 걸러 소변으로 내보내는 몸속 정수기입니다. 그런데 이 필터가 조금씩 막히기 시작하면 문제가 생깁니다. 칼륨이 몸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혈관 속에 쌓입니다. 조용히 아무 증상 없이 계속 쌓입니다. 콩팥은 오십 퍼센트 망가져도 아프지 않습니다. 칠십 퍼센트가 망가져도 겉으로는 아무 느낌이 없습니다. 하지만 혈관 속 칼륨은 계속 올라갑니다. 그럼 이 칼륨은 어디로 갈까요? 심장으로 갑니다. 심장은 전기로 움직입니다. 전기 신호가 켜지고 꺼지며 심장이 박동합니다. 그런데 칼륨이 많아지면 이 전기 신호가 꼬이기 시작합니다. 켜져야 할 때 켜지지 않고 꺼져야 할 때 꺼지지 않습니다. 심장이 제멋대로 뜁니다. 이게 바로 부정맥입니다. 더 무서운 건 이게 갑자기 온다는 겁니다. 어제까지 멀쩡했는데 오늘 갑자기 가슴이 쿵 내려앉습니다. 아침까지 괜찮았는데 점심쯤 숨이 막힙니다. 단 육십팔 세 김철수 어르신도 그랬습니다. 이틀 동안 아침마다 두유 한 팩을 드셨습니다. 이틀째 되던 날 갑자기 가슴이 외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숨이 막히고 손발에 힘이 빠졌습니다. 응급실로 실려갔습니다. 어, 심장 검사를 했더니 전기 신호가 심하게 꼬여 있었습니다. 부정맥 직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콩팥은 어땠을까요? 아무 증상이 없었습니다. 소변도 잘 나왔습니다. 콩팥은 조용했고 심장이 먼저 무너졌습니다. 그럼 지금 여러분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세 가지만 확인해 보세요. 첫째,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숨이 차다면 이건 이미 심장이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뜻입니다. 둘째, 이유 없이 손발이 저리고 힘이 빠진다면 혈중 칼륨이 이미 올라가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셋째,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들, 이 경우 위험이 더 커집니다. 칼륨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기 어려워지기 때문입니다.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오늘부터 두유는 멈추셔야 합니다. 그럼 도대체 언제가 위험한지, 어떤 조합이 심장을 직격하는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아, 두유가 나쁘구나. 그럼 안 마시면 되겠네. 아닙니다. 두유 자체가 문제가 아닙니다. 시간대가 문제입니다. 조합이 문제입니다. 이걸 모르고 마시면 심장이 바로 반응합니다. 첫 번째 조합입니다. 아침 공복 두유. 왜 아침이 가장 위험할까요? 밤새 소변을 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섯 시간, 여덟 시간 동안 콩팥은 칼륨을 거의 내보내지 못합니다. 그 사이 혈관 속 칼륨은 이미 쌓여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아침에 눈 뜨자마자 두유 한 팩을 마시면 칼륨이 한 시간 안에 혈관으로 직행합니다. 왜 이렇게 빠를까요? 두유는 액체이기 때문입니다. 과일은 섬유질이 있어서 천천히 흡수됩니다. 하지만 두유는 막힘이 없습니다. 그냥 쭉 들어옵니다. 특히 공복일 때는 흡수가 더 빨라집니다. 위장이 비어 있어서 흡수 속도가 더 올라갑니다. 단 육십구 세 이순옥 어르신도 그랬습니다. 아침 공복에 두유 한 팩, 이틀째 되던 날 가슴이 답답하고 손이 저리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보니 혈중 칼륨이 위험 수치에 가까워져 있었습니다. 이게 아침 공복 두유의 위험입니다. 두 번째 조합입니다. 운동 후 이온 음료. 땀 흘렸으니까 수분 보충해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이온 음료 드시죠. 이게 큰 함정입니다. 운동을 하면 근육 속에 있던 칼륨이 혈관으로 나옵니다. 이미 혈관 속 칼륨이 늘어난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 상태에서 이온 음료를 마시면 칼륨이 한 번 더 쏟아집니다. 이온 음료 한 병, 생각보다 칼륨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물처럼 벌컥벌컥 마시기엔 너무 위험합니다. 칠십 세 박철수 어르신도 그랬습니다. 여름 산책 후 이온 음료 한 병, 그날 저녁 가슴이 두근거리고 어지러워 쓰러졌습니다. 어, 응급실 검사 결과 심장이 불규칙하게 떨고 있었습니다. 심실세동 직전이었습니다. 운동 후에는 이온 음료가 아닙니다. 물입니다. 보리차입니다. 이온 음료는 이 시점에 절대 아닙니다. 어, 세 번째 조합입니다. 저녁 건강즙, 몸에 좋다고 해서 저녁마다 한 팩, 이게 가장 위험한 조합입니다. 에, 건강즙은 농축입니다. 콩, 채소, 견과를 갈아서 압축한 겁니다. 칼륨이 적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왜 저녁이 더 위험할까요? 밤에는 에, 소변량이 확 줄어듭니다. 네 시간, 여섯 시간 몸속에 그대로 쌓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혈중 칼륨이 가장 높은 상태입니다. 여기에 아침 두유까지 더해지면 심장은 버티지 못합니다. 그래서 건강즙은 저녁이 아닙니다. 낮에도 자주 드실 필요 없습니다. 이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들, 이 경우 이 조합들은 더 위험해집니다. 칼륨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기 어려워지기 때문입니다. 이건 다음 영상에서 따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것만 기억하세요. 위험한 건 음료가 아닙니다. 시간대입니다. 조합입니다. 아침 공복 두유, 운동 후 이온 음료, 저녁 건강즙, 이 세 가지만 피하셔도 심장은 지금보다 훨씬 안전해집니다. 그럼 도대체 무엇을 마셔야 하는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런 질문이 나옵니다. 그럼 도대체 뭘 마셔야 합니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좋은 음료를 찾는 게 아닙니다. 위험하지 않은 선을 지키는 겁니다. 이 선만 넘지 않으면 심장은 갑자기 무너지지 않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물. 이건 가장 안전한 선택입니다. 물에는 칼륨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콩팥이 약한 분들도 부담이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선을 넘으면 안 됩니다. 하루에 많이 마실 필요 없습니다. 적당하면 됩니다. 한 번에 벌컥 마시는 물이 아니라 나눠 마시는 물입니다. 아침에 한 컵, 점심 후 한 컵, 오후에 한 컵, 저녁에 한 컵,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 이상은 굳이 필요 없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보리차. 보리차는 물 다음으로 안전한 선택입니다. 칼륨이 아주 적습니다. 그래서 두유 대신 가장 많이 권하는 음료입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기억하셔야 합니다. 차갑게 마시는 보리차가 아닙니다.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보리차입니다. 위장을 자극하지 않고 몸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하루 종일 물 대신 이걸 마셔도 문제 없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아무것도 안 마셔도 됩니다. 이 말이 의외로 중요합니다. 뭔가는 꼭 마셔야 한다. 이 생각이 위험을 만듭니다. 공복에 억지로 음료를 넣는 순간 칼륨은 바로 흡수됩니다. 배가 고프면 먼저 식사부터 하세요. 식사가 가장 안전한 완충장치입니다. 음료는 그 다음입니다. 여기서 딱 하나만 더 짚고 갑니다. 우유나 두유가 생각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땐 이 기준만 기억하세요. 공복이 아닐 때 하루 한 번 이하, 이 두 가지만 지켜도 위험은 크게 줄어듭니다. 굳이 매일 마실 필요 없습니다. 단백질은 음식으로도 어, 충분히 보충됩니다. 정리합니다. 지금 여러분께 필요한 건 특별한 음료가 아닙니다. 위험한 조합을 피하는 것, 괜히 넣지 않는 것. 이것만 지켜도 심장은 갑자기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럼 실제로 이걸 몰랐다가 위험한 상황까지 갔던 분들, 그리고 이걸 끊고 다시 돌아온 분들 이야기 지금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실제 있었던 이야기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단 나흘이었습니다. 칠십일 세 정미숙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어르신은 병원에서 콩팥 기능이 절반 정도라고 들었습니다. 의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직 괜찮지만 조심은 하셔야 합니다. 그 말이 전부였습니다. 어르신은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티비에서 본 대로 아침마다 두유 한 팩을 드셨습니다. 혈압약도 오래전부터 드셨습니다. 첫째 날 아무 일 없었습니다. 둘째 날 조금 피곤했지만 넘겼습니다. 셋째 날 가슴이 잠깐 답답했지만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나흘째 아침 두유를 마신 뒤 잠시 앉아 있다가 가슴이 갑자기 쿵 내려앉았습니다. 숨이 막혔고 식은땀이 쏟아졌습니다. 손이 저렸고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왜 이러지? 어르신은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딸이 급히 구급차를 불렀습니다. 어, 응급실에 도착해서 바로 검사를 했습니다. 혈액 검사, 심장 검사. 의사의 말이 단호했습니다. 지금 심장이 굉장히 위험한 상태입니다. 조금만 늦었으면 심실세동으로 넘어갈 뻔했다고 했습니다. 콩팥은 여전히 조용했습니다. 통증도 없었고 신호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심장은 이미 한계였습니다. 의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혈압약 드시면서 아침 공복에 두유 드셨죠? 이 조합이 칼륨을 급격히 올렸습니다. 그제야 어르신은 알았습니다. 건강하다고 믿고 마신 두유가 심장을 무너뜨릴 뻔했다는 걸. 두 번째 사례입니다. 단 이 주 일이었습니다. 칠십삼 세 최동훈님 이야기입니다. 콩팥 기능이 정상보다 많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상생활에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더 조심하지 않았습니다. 아침에는 두유 한 팩, 점심 후에는 이온음료, 저녁에는 건강즙, 몸에 좋다는 건 빠짐없이 챙기셨습니다. 그런데 몸이 조금씩 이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다리가 붓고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밤에 잠이 깊게 오지 않았습니다. 계단을 오르면 숨이 찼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그러다 어느 날 가슴이 너무 답답해 병원에 갔습니다. 검사 결과를 본 의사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혈중 칼륨 수치가 위험 범위였습니다. 의사는 짧게 말했습니다. 지금 이대로 가면 심장이 먼저 문제됩니다. 그날부터 최님은 모두 끊었습니다. 아침 두유, 이온음료, 건강즙 대신 물과 보리차만 드셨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다리 붓기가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가슴 답답함이 사라졌습니다. 이 주일 뒤 다시 검사했습니다. 칼륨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의사가 말했습니다. 지금 상태면 안전합니다. 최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끊지 않았으면 지금 여기 없었을 겁니다. 여러분, 이건 어, 특별한 사람 이야기 아닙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콩팥이 약한데 아침마다 두유를 드시는 분, 운동 후 이온 음료를 드시는 분, 저녁마다 건강즙을 드시는 분 분명 계십니다. 심장은 경고를 여러 번 보내지 않습니다. 지금 멈추지 않으면 다음은 선택이 아닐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더 하고 가야 합니다. 응급실에 실려가신 분들 모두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쓰러지기 전에 반드시 이 신호가 먼저 왔다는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 그냥 넘깁니다. 첫 번째 신호입니다. 가슴이 아픈 게 아닙니다. 가슴이 툭 내려앉는 느낌, 심장이 한 박자 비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잠깐이라 괜찮겠지 하고 넘깁니다. 이게 첫 경고입니다. 두 번째 신호입니다. 숨이 막히는 게 아닙니다. 어, 숨이 어, 갑자기 짧아집니다. 깊게 들이마시고 싶은데 잘 안 됩니다. 이것도 잠깐이라 대수롭지 않게 넘깁니다. 세 번째 신호입니다. 어지럼증이 아닙니다. 눈앞이 순간 하얘지는 느낌, 빙 도는 게 아니라 순간 꺼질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이때 앉아있으면 그나마 버팁니다. 서 있으면 바로 주저앉습니다. 네 번째 신호입니다. 손발 저림입니다. 특히 양손이 동시에 저립니다. 힘이 빠지고 물건을 잘 놓칩니다. 이 네 가지 가슴 통증이 없어도 심장은 이미 위험 구간에 들어간 겁니다. 이 신호가 왔는데도 그대로 두유를 마시고 이온 음료를 마시고 건강즙을 마시면 다음은 경고가 아닙니다. 바로 응급실입니다. 실제로 응급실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제부터 이상했는데 그냥 넘겼어요. 그 말이 가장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신호가 지금 하나라도 있다면 아, 오늘 영상은 정보가 아닙니다. 경고입니다. 지금 멈추셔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 딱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건강하다고 믿고 마신 것, 그게 가장 위험할 수 있습니다. 콩팥은 끝까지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심장은 먼저 반응합니다. 가슴이 두근거리고 숨이 막히고 갑자기 힘이 빠집니다. 그 순간이 오면 선택할 시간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멈춰야 합니다. 아침 공복 두유, 운동 후 이온 음료, 저녁 건강즙, 이 세 가지만 오늘부터 빼셔도 됩니다. 그것만으로도 심장은 지금보다 훨씬 안전해집니다. 여러분의 몸이 조금씩 편안해지는 그날까지 제가 옆에서 조용히 함께 하겠습니다. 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가 비슷한 어려움을 겪는 어르신들께 이 내용을 더 잘 전달해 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들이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의외의 음식과 음료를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안 보시면 나중에는 선택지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조금 더 편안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